자, 이 경우에는 reserve의 의미가 큰 의미가 없죠. 왜? 어차피 완전한 믿음에서 무슨 믿음으로 변했겠어? 완전하지 않은 믿음으로 변했겠지. 변화는 그런 거잖아요. 여러분들 맥락으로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으로 변했는데요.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여전히 모른다. 뒤에서 또 추가 설명 나오죠. 그게 뭔지 모르겠지만 which places, 그것은 place 해요. 뭐예요? 전형적인 move류의 동사지. move류 나오면 뒤에 뭐 예상하라고? 뭐뭐로. 전명구 예상하면서 외우면 편하다고 했어요. 1차 일단 목적어부터 찾아. place 뭐 해? 둔단 말이야. 뭘 둬? burden이 뭐였지? 이거 우리 시험 범위 있었죠? 부담이었죠. 무슨 부담? 그렇지. 어, 우리 딸이 요새 그거 합니다. 세린이 어딨어? 네, 준영이 거기 있네요. 자, 다시 더 높은 부담. 무슨 부담? 판단에 대한 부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place가 move류인 걸 모르잖아? 그럼 얘를 이렇게 수식해버린다고. 그럼 완전 이 글쓴이가 의도한 바하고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옮긴다라는 동사가 나오면 반드시 어디로 옮기는지 봐야 된단 말이야. 우리가 평소에 원래 많이 보는 애는 into나 to 같은 애가 많이 나오기 마련이야. 이게 방향을 의미하는 전치사거든. 근데 on이 누가 방향으로 알아? 모른단 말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명구는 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얘가 갈 곳은 어디밖에 없는 거야? 얘밖에 없는 거란 말이야. 그 전치사가 뭐든 간에. 다시, 즉 판단, 지식에 대한 판단의 부담이 누구한테로 가요? 개인과 사회로 간단 말이야. 물론 원래 그 부담은 누구한테 있었어? 이건 그냥 말하면 돼. 원래 그 판단은 누구한테 있었어, 부담이? 전문가들에게 있었지. 그 사람들에 대한 맹목적인 믿음이 있었으니까. 근데 더 이상 그 지식에 대한 판단의 책임이 전문가에게 있지 않고 개인에게 있단 말이야. 자, 중요한 건 뭐야? 변화, 과학 지식과 변화라는 두 개의 키워드가 이 안에 존재하는지만 보면 돼. 있어요? 있어? 있잖아. 변화, 지식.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A major shift from science to research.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지금 진지하게 읽고 있어야 된다. 그래야 리서치가 무슨 의미인지 나하고 같은 의식을 공유해. 무슨 말이냐면 일단 shift 뭐예요? 이동이죠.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해? 과학에서 리서치, 연구로. 이거 여러분들이 만약에 실전에서 판단한다라고 하면 science가 과학 지식인 건 알겠는데 과연 이게 리서치가 위에서 읽어본 그 개인의 판단 기준 아니면 사회의 판단 기준, 즉 과학이 현재 변화한 지점이 리서치인 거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냐 이 말이야. 못해. 그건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이동이라는 말이고 이동했으면 A에서 B로 이동했을 거 아니야. 그것만 여러분들이 인식하면 된다고. 리서치가 물론 이제 나중에 끝까지 가보면 알겠지만 과학에서 연구로 간다라고 하는 것이 과학은 확정적인 지식이지만 연구라고 하는 건 언제나 뒤집힐 수 있는 거거든. 거기까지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다면 참 좋겠지만 그걸 이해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shift가 move라는 뜻이고 A에서 B라는 말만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있으면 얘가 주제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정준이가 집중력이 약하네. 아니야? 맞아? 이 새끼 딴 사람. 자, 다시 보겠습니다. 아무튼 과학에서 리서치로의 이동은요, is identified. 밝혀졌습니다. 밝혀집니다. 어디에서요? In the production of scientific knowledge. 과학 지식도 나왔죠. 지식 나오고 이동 나왔으니까 끝난 거야. 과학 지식의 생산에서 이러한 현상이 밝혀지고 있는데요. Scientific knowledge, 과학 지식은요, 전형적인 5형식 동사죠. 하게 해요. 뭐 하게 해요? 우리가 뭐 하게 해요? Develop, 발전시키게 해요. 뭐를요? 새로운 기술을 발전시키게 해요. 두 번째, 뭐 하게 해요? 해결하게 해요. 뭐를요? 실질적인, practical, 실질적인 문제를 해결하게 하고요. And, 자, and가 나왔으면 뭐가 끝난다는 뜻이야? And가 나왔으면 뭐가 끝난다는 뜻이야? 병렬 구조가 끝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A, B 정도 이해 못해도 등위 접속사가 마지막 나왔을 때 끝에 있는 애는 해석을 해야 돼. 중요할 가능성이 높아. 왜냐하면 언제나 다음 문장은 끝에서 연결되거든. 다른 건 못해도 얘는 해야 돼. 등위 접속사 뒤에 있는 거. 자, 마지막 쉬죠. 자, 다시 과학 지식이 우리를 뭐하게 해요? Make, 만들게 해요. 무슨 뭘 만들게 해? 목적어. 결정인데 무슨 결정이야? Inform 우리말로 해석하려면 어려워. 그냥 영어로 이해해. 무슨 결정이요? Inform 뭐하다? 알리다, 정보를 주다. 즉 무슨 결정이야? 알고 있는 결정. 즉 지식이 충분한 결정을 내리게 합니다. 자, 뭔가 위화감을 느끼지. 뭐는 있는데 뭐가 없어? 과학은 있는데 뭐가 없어? 이동이 없잖아. 그러니까 안 된다. 단순하다. 단순하다. 자, 그리고 내가 아까 왜 지시대명사를 강조했냐 하면 이렇게 쉽게 해결되는 경우도 있어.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훈련이 아직 덜 돼 있잖아? 그러니까 방금 읽은 문장이 아, 그냥 과학 지식, 여태까지 읽은 게 과학 지식인데 그럼 얘도 그 일부겠지 뭐.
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 그런 경우에 물론 이것은 항상 그렇다는 건 아니야. 나오면 써먹을 수 있다는 얘기야. According to this shift. 이러한 이동에 따르면 반드시 이 이동은 앞문장이 있어야 돼. 무조건. 절대 한 문장 건너뛰지 마. 무조건 앞문장이 있어야 돼. 근데 없잖아. 이동이란 말이 없잖아. 그럼 얘가 답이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게 하나하나의 장치들이야. 이런 게 있으면 개이득인 거야. 자, 일단 계속 갑니다. 3번 문장 삭제하고 여기서 연결되는 거예요. 앞에서 이동 얘기했잖아. Shift. 이 이동에 따르면 지식은요, 되어 어떤 상태가 돼요? Less final. 덜 최종적이 된다. 덜이라는 말 괜히 덜, 더 이렇게 구별하려고 하지 마. 그냥 부정문으로 해석해. Final이 아니에요. Final이 아니에요. 최종적인 게 아니에요. 그럼 뭔데요? And more open. 열려 있어요. 어디에요? 변화에 열려 있어요. 얼마든지 변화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자, 마지막. 과학은 이다보다, 아이고, 이거 수동태로 괜히 하지 마세요. Be associated with는 그냥 한 덩어리의 동사입니다. 뭐뭐와 관련이 있다. 자, 뭐와 관련이 있다, 과학은? Certainty. 확실성. 하나하나 다 하지 마. 졸라 많잖아. 끝까지 하나만 가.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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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마지막. 요것만 하면 된다고. 무슨 말 알겠죠? 과학은 확실성 blah blah blah, 결국 마지막 뭐? Necessity 뭐? 필연성, 필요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근데요, 리서치라고 하는 건, 자, 아까 우리가 읽어봤듯이 science는 old 버전이고 리서치가 new 버전이지. 과학은 이러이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지만 리서치는 말이야, 이다, 뭐다? In contrast, 대조적으로 꺼지고 uncertain. 확실성이 없어요. 무슨 말인데요? Open-ended. 즉 열린 결말을 가지고 있어요. 혜수야. 이야. 혜수야. 나왔다. 얼른. 나왔다. 네 이름 세 번 불렀어. 아니 아니, 물도 마시고 잠 깨고 와.
이거에서
자, 여기서 한 번 더 설명 들어갑니다. 즉, immerse. 자, 어휘만 확인하자. Immerse 뭐하다?
뭐다? 이런 미친. 빨리 얘기 안 해?
당긴.
어?
당긴.
담긴? Immerse부터 담그다, 몰두하게 하다, 몰두시키다. 그래서 몰두된, 집중된이 되는 거죠. 어디에요? In many lowly problem. Lowly 꺼져. Many도 꺼져. 문제야, 그냥. 무슨 문제인데? Money, instrument, and know-how 같은 lowly 하찮은 문제들에 몰두하게 된다는 얘기죠. 자, 내용 정리.
여러분, 이거 수출 언제예요?
다음 주에.
이거 다 그냥 수능 그냥 다른 문제 받으려고 써도
자, 이제 한번 풀어봐봐. 시간 제한 2분. 시작. 자, 시간 됐어. 찍어.
요, 그렇지. Very good. 1번이 답이 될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이 친구. 아, 갑자기 1번 안 보니까 가만히.
아, 맞아. 처음에 넘기고 시작해.
안 됐습니다.
몰라요.
그렇지. 역시. 그렇죠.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앞에서 승부를 많이들 보시네. 그렇죠. 아, 잘하네. 어? 아주 좋아. 자, 가볍게 한번 가볼까? 자, 그러니까 첫 번째 문장에 account 의미는 전혀 상관이 없겠지. 왜냐하면 주어는 reader니까. 뭐야? 독자잖아. 그러면 travel account는 그래봤자 뭐 중 하나겠어? 어차피 글의 종류 하나 아니겠어? 그지? 자, 물론 이제 account는 담화라는 뜻이 있는데 잘 안 나오는 뜻이기 때문에 오히려 선생님이 account가 명사로 나올 때는 그 뜻을 많이 강조했죠. 설명, 계좌 말고 설명, 특히 원인. Account가 원인의 의미로 쓰일 때 굉장히 중요한 힘을 많이 발휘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원인. 자, 현대의 독자들, 뭐 여행 담화, 뭐 여행 관련된 글이야. 을 읽는 독자들은 be likely to 꺼지시고 이다 뭐다 관심이 있어요. 어디에 관심이 있어요? Description, 묘사, 설명에 관심이 있습니다. 누굴 묘사하는데요? Of far off people. 뭐 하는 사람들이요? 멀리 떨어진 사람들이지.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 즉, 그지? 여행 가는 사람들이 관심이 하나지 뭐. 어? 저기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 저건 어떤 장소일까? 이런 데 관심이 있단 말이야. 근데 but이 나왔기 때문에 기역을 삭제하셔도 되죠. 근데 말이야. Travel literature. 그렇지. 여행 문학은 has also historically served to promote national religious and cultural identity. 자, 버리고 과감하게 버려. Also 버리고 역사적으로 버리고 have pp니까 실질적인 동사라고 하려고 했는데 동사 뒤에 to부정사야. 그러니까 그냥 promote지 뭐. 뭐예요? 증진시켜요. 뭐래요? 정체성을요. 무슨 정체성? 국가 정체성, 종교 정체성, 문화 정체성.
종교, 문화,
자, 일단 첫 번째, 체온 측정 안 한 사람 바로 내려와서 측정하시고요. 수업 중에 핸드폰 앞으로 안 보이게 합니다. 원래 걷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편의 봐드리고 있는 겁니다. 눈에 보이게 아이 책 집어넣어. 집어넣어. 말 안 나오게 해. 집어넣어. 자, 단어 시험 2교시.